자주 나오는 패턴이죠. 삼 파전. 충마 선정이 먼저 중요하고 인기만 꺾을 수 있느냐 이걸 봐야 되고, 전개상 유리한 마필이 누구냐, 안정성이 어느 마필에게 있느냐, 배팅 가치는 있느냐 없느냐, 아주 복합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 경마 팬들로서 베터들 입장에서는 진짜 어려운 상황이 이런 상황입니다. 배당판 구조가 뭐냐면은 세 마리 정도 압축이 되는 경주들은 많죠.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배팅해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배당이 되질 않아요. 환수가 되질 않습니다. 한성모입니다. 자, 십일월 첫 주 경마가 끝이 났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팬들께서 일요일 날은 많이들 입장을 하셔가지고 분위기가 한층 좀 업된 것 같은데, 어, 오랜만에 경마들을 하시느라고 고생들 많이 좀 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지난주에는 뭐 이것저것 신경 쓰느라고 경황이 없었죠. 여러 가지 좀 상황들이 좀 있었는데, 음, 운이 좀 많이 좀 안 따라줬던 것 같습니다. 일, 삼 차기 뭐 한 열 개 경주가 나오는 등, 어, 심지어는 주력 복조에서 오십 배당으로 치기도 하는 이런 승부 경주도 있었고, 상황들이 좀, 음, 어수선했던 결과였습니다. 자, 이 주차부터는 이제 많이 좀 안정이 될 것 같아요. 수도권에서도, 어, 입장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이제 홍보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고배당 경주들도 있는데, 예, 굳이 저배당 경주 세 개를 가지고 온 이유가 있죠. 그동안에 고배당 시그널, 또 고배당 발생 요인, 고배당 발굴 방법, 고기 잡는 법을 여러분들께 매주 그, 어, 설명을 좀 드려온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다른 각도에서 저배당 경주지만 저배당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주는 토요제 십 경주였죠. 어, 토요일날 서울의 마지막 경주였습니다. 이게 마필이 일 번마 위너골드, 원래는 문세영 기수가 타려고 했다가 현장에서 안토니오 기수로 교체가 됐고, 팔 번마 큐피드가이가 두 번째, 삼 번마 마이티고가 세 번째. 제가 사전 경주에서도 해설에서도 삼 파전 구도로 정리를 해드렸던 경주예요. 자, 현장 속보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한성부입니다. 자, 십경주 하스파 들어갑니다. 아, 일 번 라인어골드 안토니오 기수로 교체가 됐죠. 안토니오가 구경주 선행 갈 걸 또 어물쩡거리다가 경주 진출을 망쳐버리고 말았어요. 아까 칠 경주 또 너무 서둘러서 망치더니 이번엔 너무 또, 어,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모습. 위너골드는 오십팔 킬로그램 그대로, 음, 최근에 최선을 다해주고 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이 마필이 가지고 있는 능력 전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행은 칠 번마 컴플리트 씨, 육, 삼 번마 마이티고는 직전에 부진했습니다만은 기본 능력에서 선입, 안쪽 전개, 최적의 조건을 지금 만났죠.
팔 번마 큐피드 가이가 그래서 취입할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 정상 출전 주기로 돌아온 마필. 삼 번, 팔 번, 일 번 싸움에서 삼 번, 팔 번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방향을 한번 틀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일 번을 꺾고 삼 번마 마이티고를 놓고 팔 번마 큐피드 가이의 추입권, 선행마 칠 번마 컴플리트 수입에 선행을 동시에 누립니다. 삼 번 놓고 팔 번, 칠 번으로 주력 공략.
자, 이번 십경주는 처음부터 삼 파전 구도로 정리가 됐던 경주예요. 저도 사전 해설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그런 설명을 드렸었죠. 어, 인기순위는 일 번, 팔 번, 그리고 삼 번으로 인기순위가 나왔습니다. 단식 배당은 막판에 이제 팔 번 쪽에 힘이 실리는 모습이었는데, 자, 그런데 경주 결과는 삼 번, 팔 번으로 나오죠. 결과만 놓고 보면은 그래봐야 팔 점 육 배, 쌍식, 복식 사 점 사 배 맞힌 하나의 경주에 불과할 뿐이에요. 자, 그런데 내용을 들어가 보면은 복잡하죠. 토요일 마지막 경주에 여러분들이 처한 입장을 한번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기고 계신 분들은 여유 있는 마음으로 뭐를 살까 고르고 계셨을 것이고, 그렇지 못한 분들은 본전이라도 찾고 반본전이라도 해야 되는데 깝깝하죠. 이건 뭡니까? 이거 어디다가 힘을 실으라는 거예요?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일 번을 지웁니다. 지운 이유는 간단해요. 어, 여섯 살짜리 마필이고 최근에 요 마필이 보여주고 있는 능력, 추세 전반적인 고려했을 때 최근에 입상이 없죠. 지난해 십이월에 입상한 이후에 네 차례 모두 순위권입니다. 결국은 한계가 나온 거예요. 여섯 살 나이와 경주력의 한계. 일 번 게이트에 문성이가 타서 인기가 집중이 됐었고 안토니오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인기는 유지를 하고 있었으나 마필이 낼 수 있는 특성이 더군다나 또 추입이죠. 팔 번도 추입이에요. 삼 번은 뭐죠? 선두권, 선임마입니다. 자, 그러면은 특성상 얘가 유리하죠. 전개 조건이 유리해요. 얘가 유리한 이유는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선행마들이 약했죠. 선행마가 딱이 없었어요. 제가 칠 번을 복병으로 거론했었던 것은 칠 번이 그나마 선행 육 개월 만에 나온 마필이고 여섯 살짜리인데 선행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정도니까 선두권 자체가 약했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안정감을 주는 마필은 역시 삼 번밖에 없었다. 전개상. 그리고 추입권에서는 두 마리인데 얘는 추세와 흐름이 아니었고 얘는 지난번 사 개월 이후에 돌아와서 정상 출전 주기. 당연히 선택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 경주에 바로 이런 선택이 결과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고, 이런 선택들이 좋은 결과들을 끌어낼 수 있는 단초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출발합니다.
자, 선행마들이 약했어요. 이 번은 그냥 나오다가 해운의 옛날 선행마죠. 사 번. 삼 번이 여기서 선행 가려고 하면 가죠. 근데 굳이 선행 가려고 하질 않습니다. 사 번도 굳이 선행 가겠다는 건 아니에요. 그냥 붙잡고 가죠. 선행마가 없고 빠른 전개가 아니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페이스 자체가 느려집니다. 사 번이나 육 번이 모두 최근에 전력이 한계가 나온 마필들이기 때문에 선행력이 확고하지 않은 상황에서 삼 번은 최적 전개를 끌어내게 되고, 팔 번은 스타트 자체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은 뒤에 쳐져 있죠. 느린 전개가 되니까 앞선의 마필들이 뭉쳐요. 그러니까 최가로 넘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뒤처지게 되는 거고, 일 번은 최적 전개인데 단점도 있어요. 이런 상황. 갇혀가는 거죠. 자기 페이스대로 뛸 수가 없어요. 사, 팔 번은 벌써 여기서 채찍을 대면서 탄력을 붙였죠. 스퍼트가 시작이 됐는데 일 번은 뒤늦게 앞선의 길이 열리면서 스퍼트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게 게이트의 내외 분리, 안쪽과 바깥쪽에 각질에 따른 유분리가 있고, 또 앞선의 마필들의 특성에 따른 상대적 유불리가 작용을 해요. 굉장히 이제 정교한 부분인데, 어쨌든 그런 부분 때문에 일 번보다는 팔 번이 오히려 추입력 발휘하기에는 똑같은 추입 특성을 가지고 있는 마필들로 봤을 때 유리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일 번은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었죠. 음, 걸음이 다 나온 상태, 최근에 한계, 한계를 보여주고 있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정력의 문제가 또 한 번 확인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종반까지 앞선이 약해서 죽으니까 삼 착은 지켜. 선반나 마이티고 어, 편성 전개기에 잘 살렸습니다. 그리고 여유 있는 우승을 했다는 것은 마필의 선입력이 이제 완성도 있는 오랜만에 우승을 또 한번 하게 되죠. 상대성이긴 합니다만은 앞으로 또 이렇게 약한 앞선을 만난다면 이 정도 낼 수 있고, 또 제대로 된 선행마를 만난다고 해도 이 정도 걸음이라면은 향후에도 기대치는 가져가도 될 것 같아요. 자, 팔 번마 큐피드 가이 직전에 사 개월 공백, 그리고 이 착에 성공하더니 이번에도 역시 칩으로 올라오죠. 거리차는 컸습니다만은 제 외곽에서 전개가 느리면서 안쪽에 뭉쳐서 중간에 가속하기가 쉽지 않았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직선에서 추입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어, 위험한 상황을 잘 극복을 한 것은 능력이었어요. 그리고 상대성입니다. 자, 일 번마 위너골드 꺾어드렸던 마필, 꺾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휴양 이후에 계속된 입상 실패입니다. 한계가 나오죠.
전개 자체도 나쁘지 않았으나 직선에서 칩 결정력을 내기에는 이미 이 마필의 역량이 바닥이 드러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얘들 피하면 되지 않겠느냐? 될 수 있죠. 자, 그런데 일 군에서 이마만한 마필 만나지 않을 수는 없죠. 그렇다면 일 번 마필은 여기까지가 일단은 끝이 아니냐라고 봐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칠 경주. 어, 인기가 마마이탄이 가장 많은 인기를 모았었어요. 그리고 그레이트 보이가 보스가 상대마로 팔렸죠. 닥터 자이언트가 도전마. 자, 그런데 결과는 팔 번, 삼 번. 복식은 삼 점 칠 배, 쌍식은 오 점 삼 배. 참 배당 보면은 이런 경주 맞추면 뭐하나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런 경주야말로 제대로 힘을 실어서 이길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건 어차피 이제 베터들의 저마다 사정과 입장에 따라서 현장 속보 확인하죠.
한승부입니다. 자, 칠 경주 부산의 핫스팟 경주 들어가죠. 칠 번마 그레이트 보스가 선행 갈 것이냐, 팔 번이 선행 갈 것이냐인데 팔, 맞짱을 뜨면은 팔 번이 빠르죠. 과거에도 둘이 치고받고 해가지고 팔 번이 이긴 적은 있었는데 페르비치가 오늘 계속 버벅거리고 있습니다만은 선행을 맘먹으면은 그래도 팔 번이 빠른데 외곽에서 계속 무리를 해서 나가야 되는 상황이 문제죠. 칠 번마 그레이트 보스. 자, 요마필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큰 기복은 없는데 계속 싸워야 되는 상황. 칠 번, 팔 번 저배당인데 두 마필이 같이 들어올 수 있는 그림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삼 번마 닥터 자이언트가 상대적으로 유리한 조건을 만났습니다. 안쪽 게이트 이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 번을 놓고 팔 번이냐 칠 번이냐 이렇게 정리해야 되죠. 삼 번 놓고.
자, 이번 마지막 경주는 이성과 욕망 앞에서 고민을 많이 해야 했던 경주입니다. 인기 순위 어차피 팔 번이 제일 많이 인기를 모았어요. 그리고 칠 번. 얘가 제일 저배당으로 팔렸죠. 사람들이 점점점 시선을 딴 데로 돌리게 됩니다. 나중에 이렇게 됐어요. 얘는 올라가고 얘는 쭉 떨어지고. 그런데 베터 입장에서 보면은 야, 요거 삼 번, 칠 번으로 오면은 훨씬 더 좋겠는데, 이거 둘 중에 하나는 꺾어야 될 상황이죠. 이거 둘 다 어떻게 삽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적중인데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이성적으로는 팔 번이 선행이니 빠르니까 저도 그랬어요. 팔 번이 선행 쌍머리고 칠 번은 팔 번이 나게 되면 밀려버리니까 위험하고, 삼 번은 안쪽에서 최적 선입전개니까 안정성에서는 삼 번, 전개구도상으로는 팔 번, 삼 번 팔 번이냐 팔 번 삼 번이냐. 아까 제가 서울식 경주는 삼 번을 축마로 갔죠. 그래서 쌍북적중을 했어요. 그런데 이번엔 어떻게 됩니까? 또 삼 번을 축으로 가요. 팔 번을 축으로 못 갑니다. 왜?
칠 번과 팔 번이 선행을 싸울 수도 있다는 우려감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안정성을 택한 겁니다. 삼 번이라고 하는 어떻게 되든 칠, 팔이 같이 들어올 일은 없다. 이건 제 판단이죠. 전개상. 자, 그러면 삼 번은 누가 선행 가든 들어온다. 선행 일 순위는 팔 번, 이 순위 칠 번이니까 삼 번 놓고 팔 번, 칠 번으로 방향을 잡는 겁니다. 타협을 하는 거예요. 타협. 잘한 건. 자, 지금 구 번이, 팔 번이 약간 늦었으나 굳이 밀어서 선행을 가려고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팔 번 마필, 마타이탄은 전형적인 선행 마필은 아니에요. 아, 그 반사 이익으로 안쪽에 있던 삼 번마 닥터 자이언트가 선행에 나서고 있죠. 마타이탄이 철저하게 잡고서 안배를 하는 상황. 그런데 칠 번은 늦발을 했어요. 상황이 좀 재밌게 돌아갑니다. 중반에 칠 번이 이제 가속을 하고 있죠. 그런데 그런 와중에 안쪽에 마필들이 있다 보니까 어, 좀 어려움이 있었고 결국은 이제 선두권에 합류를 합니다. 얼핏 보면은 이런 상황은 뭐 자연스러운 상황 같아요. 끝났다. 삼 번, 팔 번, 칠 번에서 끝나겠네. 이런 생각이 들죠. 자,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특징이 있습니다. 삼 번과 팔 번, 팔 번이 선행을 굳이 고집하지 않고 철저하게 잡고 안배를 하는 가운데 삼 번이 가다 보니 선행이 됐어요. 자, 그리고 페이스가 굉장히 느려집니다. 어디서부터 빨라지죠? 사 코너에서부터 빨라집니다. 칠 번이 붙었으나 거리차가 벌어져 버렸죠? 거리차를 놓쳐요. 이거는 칠 번의 문제점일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앞선이 느리게 전개되면서 직선에서 기록이 빨라지는 겁니다. 가다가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경주들을 종종 만나게 돼요. 자주는 발생하지 않아도 선두권 마필들의 특징에 따라서 또 선행을 주도하는 마필의 기수의 어떤 운용력에 따라서 이런 상황들은 종종 나오기도 하는데 팔 번이 여유있게 선입으로 우승을 하고 삼 번 마필이 이 착을 버텨내죠. 선두와 거리차가 벌어지는 상황에서 이 착을 버텨냈다는 것은 칠 번의 부진, 또 삼 착을 했던 구 번의 의미는 뭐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자, 보시면은 직선이 빨라지다 보니까 사 코너부터 거리차를 놓쳤던 칠 번에게, 칠 번으로서는 뒤늦게 채근을 했으나 이미 늦었어요. 얘들이 달리기 붙어버렸죠. 그리고 느린 전개에서 직선이 빠른 전개에서 삼 번은 또 어떤 효과를 보느냐. 자기가 뛸 수 있는 최선의 스피드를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구 번은 어차피 선취가 이렇게 뚜렷했던 마필은 아니었고 칠 번 마필은 늦발을 한 후에 중반에 가속을 해서 선두권에 합류를 했었으나 사 코너에서 페이스에 말리면서 거리차를 놓치게 된 것이 결국은 페인이다. 전개상으로는 그렇게 확인이 되는 겁니다.
자, 이번 경주는 느린 전개였다는 특징, 직선주로가 빨라졌다는 특징. 어, 이런 전개 유형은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을 해두실 필요가 있어요. 복귀를 하시는 분들은, 어, 간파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마필들이 다음에 나왔을 때 페이스가 다른 편성을 평가가 달라져야 돼요. 이걸 잘, 어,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팔 번 마필은 선입력 회복이 됐죠. 오십팔 부 중에도 불구하고 직선줄에서 충분한 능력 발휘를 해준 것은 페이스를 느리게 끌고 왔던데 원인이 있었고, 어찌됐든 이 마필은 전개 유연성을 확보했어요. 향후에도 성장과 활약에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삼 번 마필은 점핑 출전해가지고 최적 최선, 편성, 전개 조건, 상대적 반사이익, 자, 종합적인 결과입니다. 종합적으로 이런 이점까지 받게 될 줄은 저도 사실은 예측을 못했어요. 충마로 가면서도. 구 번 마필은 능력 미달이 있었고 휴양 후에 회복 여부가 관건이었는데 상대적 칠 번의 부진 속에서 그래도 나름 최선을 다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마필은 지금까지 특성도 그렇고 선칩의 결정력이 좀 애매한 마필이에요. 항상 상대성이 작용을 합니다. 자, 칠 번 그레이트 보스 출발 불량 전개 실패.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있어요. 선입력의 어떤 제한적인 한계가 나왔다는 것이죠. 어, 페이스를 놓친다는 것이 경주마가 경주력을 끌어내는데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가 하는 부분을 여기서 얘가 보여줍니다. 얘가 보여줘요. 실패하는데 이것이요. 구 번한테 졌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구 번이 칠 번 상대만은 아니에요. 다음에 만났을 때 모르긴 해도 한 다섯 번 만나면은 다섯 번 다 칠 번이 이길 겁니다. 어쨌든 이번에는 졌는데 그레이트 보스는 어, 향후에 좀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경주는 진정한 마지막 경주죠. 일요일 날 서울의 제십 경주 이 등급 천이백 미터였습니다. 요거는 제가 유튜브 해설 방송을 통해서 마지막 경주 해설 드렸던 마지막 장면을 캡처를 한 겁니다. 십일 번은 축이다. 일 번은 선행 간다. 복병노림수는 사다. 인기마 오 번은 꺾는다. 이게 결론이었죠. 오 번마 큐피드 미션이 인기마, 십일 번마 아이스펀치도 인기마. 그 중에 이제 십일 번마 아이스펀치 쪽에 조금 더 힘이 실리는 것 같긴 한데 하만식 기술이 교체가 됐음에도 역시 팔렸고, 큐피드 미션은 어, 멀로가 타고 있으니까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죠. 사 번은 뭐냐, 여섯 살이나 된 마필인데 최근에 추세가 살아있었고 역시 상대마로 거론이 됐던 상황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번 경주 핵심은 뭐냐면은 복식이 육 점 삼 배, 쌍식이 십구 점 이 배가 나왔는데 사 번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십일 번이 이 착을 하고 오 번 마필은 삼 착을 하죠. 이 경주는 저는 오 번을 꺾고 들어갔어요. 오 번, 십일 번은 최저배당. 배팅의 의미가 없죠. 이거 단방으로 사지 않는 이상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 그런데 오 번이 여기서 단방 마권입니까? 꺾을 수 있는 이유가 있었어요. 이 마필은 십칠 전을 뛴 마필이고 우승 두 번, 이 착만 네 번. 최근에도 이 착, 삼 착, 일, 이, 삼 착, 삼 착권 안에 계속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간당간당하죠. 전개상으로는 또 문제가 뭡니까? 사 번이 안쪽에 있어가지고 각질이 비슷해요. 두 마필이. 그리고 안쪽에 일, 이, 삼 번이 다 선행입니다. 선행형. 전개가 나오질 않는 상황이었어요. 최근에 추세, 흐름, 전개가 나오지 않는 상황. 배팅 가치 부족. 꺾는 게 원칙이죠. 그래서 오 번을 꺾고 보니까 십일 번을 놓고 사 번이라고 하는 마번에다가 힘을 줄 수 있었던 결과입니다. 자주 나오는 패턴이죠. 삼 파전. 오늘 제가 보고 보여드렸던 세 번의 경주도 모두 이런 상황이었어요. 충마 선정이 먼저 중요하고 인기만 꺾을 수 있느냐 이걸 봐야 되고, 전개상 유리한 마필이 누구냐, 안정성이 어느 마필에게 있느냐, 배팅 가치는 있느냐 없느냐, 아주 복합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 상황. 경마 팬들로서 베터들 입장에서는 진짜 어려운 상황이 이런 상황입니다. 한국 경마의 현실은요, 세금이 이십팔 퍼센트 뛰나요? 그것도 뭐 이백만 원 넘고 한, 어, 환급금이 백 배가 넘으면 또 이십이 퍼센트 또 뛰어요. 기타 소득세. 어쨌든 그걸 떠나서 배당판 구조가 뭐냐면은 세 마리 정도 압축이 되는 경주들은 많죠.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배팅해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배당이 되질 않아요. 환수가 되질 않습니다. 편하게 균등 배팅 해버리면 되죠. 머리 쓸 필요 없어요. 그런데 아, 그러다 두고 딴 놈 들어오면 어떡하나. 그 불안감은 어떡합니까? 금액 조절을 해보죠. 쉽지 않아요. 승식을 활용해 봅니다. 삼복승을 붙여보고 또 욕심이 좀 강하신 분들은 쌍식으로 방향을 바꿔봐요. 그럼 배당 좋아지거든요. 거기에 삼쌍까지 욕심을 또 한번 내봅니다. 기가 막힌 배당들이 만들어지죠. 뛰기 전까지는. 그런데 뛰고 나서 보면은 어? 그 안에서 다 들어온 것 같은데 심한 경우에는 한 마권도 맞지 못한 경우도 있고 뭔가 맞긴 맞았는데 반본전도 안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거를 해결을 해야죠. 그런 상황에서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 선택할 것이냐, 그것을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고민하기 위해서 어, 이런 경주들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당일 경주는 현장 속보를 먼저 확인하고 경주 설명드리죠.
한승부입니다. 자, 서울시 경주 오늘의 마지막 핫스팟 들어갑니다. 십일 번 나이스 펀치는 한만식으로 교체가 됐어요. 외곽에 있는데 선행에서 선위까지 가능하죠. 안쪽에 빠른 마필들이 좀 있긴 있는데 안정적인 마필들이 아니니까 외곽에서 선위권에서 충분히 기회를 살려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오 번마 큐피드 미스는 문제죠. 능력은 다 나온 마필인데 최근에 전개를 잘 풀었기 때문에 그나마 일, 이, 삼 차권에서 유지를 하고 있었던 상황. 자, 이번에는 전개가 좀 쉽지 않은 게 안쪽에 일 번, 이 번, 삼 번이 다 지금 초반 타임들을 갖고 있고 사 번이 또 옆에. 자, 그래서 오 번을 꺾고 한번 해보죠. 십일 번을 놓고 이번 경주 추위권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들이 십 번마 안쪽에 있는 마필 중에서는 사 번마 파이널 파티가 여섯 살 나이에도 불구하고 직전엔 전개를 풀지 못했으나 정상적인 발주가 이루어지면 선위권에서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마필이에요. 자, 그래서 십일 번을 놓고 십 번과 사 번으로 주력 승부수를 띄워주시고 전개 변수는 역시 일 번입니다. 보시죠. 국식 삼복승에서 배당 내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십일 번 놓고
자, 전개는 예측했던 대로 펼쳐집니다. 일 번이 게이트 이 점으로 선행, 이 번, 삼 번은 상대적 분리죠. 오 번이 이런 상황에서 무리할 수 없었던 상황, 서서히 멀로 기수가 선두권 가세를 하는 모습인데 십일 번은 초반에 늦었어요. 좀 늦고 전개를 사실 풀지를 못했습니다. 아, 그동안에 이 마필이 보여왔던 능력과 전개상을 봤을 때 이번에도 뭐 충분히 조금 더 빨리 붙을 수 있었는데 사-, 생각보다는 조금 늦었던 상황. 사 번은 무난하게, 자, 어설픈 선두권이 있었기 때문에 오 번은 그 어설픈 선두권 때문에 외곽 선회를 하면서 주도권을 쉽게 잡지를 못했던 상황에서 안쪽으로 따라가면서 반사 이익을 볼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만나죠. 사 번 같은 경우는 오 번은 결국은 선행에 나섰으나 시종 경합을 해왔던 일 번 마필을 압도하지 못하는 가운데 외곽에서 십일 번이 벌써 나옵니다. 자, 그런데 사 번이 여기서부터 탄력을 붙이기 시작을 하죠. 그리고 앞선 선두권 두 마리 모두 죽고 십일 번이 사 번을 추격하면서 거리차를. 자, 이번 경주는 복합적인 경주 결과예요. 능력, 전개, 추세, 흐름 등 상대성이 작용을 하면서 복합적으로. 어, 페이스 자체는 정상적인 페이스입니다. 초반도 낼 수 있는 스피드 나왔고 직선에서도 낼 수 있는 스피드, 어, 기록이 나왔으니까 전마필들이 정면 대결 승부, 최적의 능력 발휘를 하면서, 어, 입상을 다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런 가운데 오 번 마필의 몰락과 사 번 마필의 선전이 눈에 띕니다.
사 번 마필은 상대적 반사이익을 봤다라고 볼 수가 있고 향후에는 편성과 추세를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십일 번마 아이스펀치 하만식 기술의 교체가 됐고 전개도 실패라고 볼 수가 있어요. 최적의 전개를 끌어내지 못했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입상에 성공. 유연한 각질. 아직 사 세 마필로서 이제 십삼 전째를 뛴 마필입니다. 어, 당분간 상승세는 계속될 수 있겠다. 편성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번 마필 키프트미서 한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왜 한계냐? 십칠 전을 뛰지 않았습니까? 우승 두 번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창 네 번. 그게 한계라는 경주력의 한계를 말씀드려요. 얘 최근에 일, 이, 삼 차권 벗어난 적 없어요. 그런데 한계라고 좀 말씀을 드리죠. 어, 경주마들은 성장을 해가면서 뜁니다. 거리를 늘려가면서 뛰고 각질이 바뀌기도 하고 선침력의 변화가 따라오죠. 그런데 어느 범주에서 그것이 움직이냐면은 성장이 완성되는, 사람으로 치면은 이십 대 전후 군대 갈 나이 이때까지 쫙 올라왔다가 군대 갔다 오면 이제 시들시들해지잖아요. 말들도 똑같아요. 그게 바로 삼 세에서 사 세 십한 삼 전 내외 거기서 어떤 그 절정기, 절정에 곡선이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큐피트미서는 십칠 전을 뛰면서 능력의 한계 특징이 다 드러난 거예요. 한계라고 제가 딱 잘라버리는 이유가 그겁니다. 일 번 마필은 어, 저도 복병으로 고민하고 추천드리기도 했습니다만 삼 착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삼 착도 못하네요. 여기까지죠. 다음엔 뭐 볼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아직 십이 전밖에 안 떴으니까 또 알 수 없죠. 편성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승부 핫스팟 경주를 통해서 보통 삼 파전 구도로 정리가 되는 경주들, 배당 상황이 녹록치 않은 상황에서 배팅을 해야 되는 베터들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를 고민을 해봤습니다. 전반이나 중반부 같으면 피해가면 되죠. 안 하면 돼요. 환수율이 안 나올 때는. 그런데 마지막 경주가 되면은 안 할 수 없죠. 해야만 되는 상황이라면은 적중이 우선입니까? 환수가 우선입니까? 환수율인가요? 적중인가요? 적중이 우선이에요. 제가 그래서 마지막 경주 핫스팟의 목표를 적중의 최우선을 두고 있는 이유가 옵니다. 배당이 얼마든 상관없어요. 배당이 작으면 작은 대로 금액 조절을 하시면 돼요. 승식 활용도 하시면 돼요. 방법은 있어요. 자, 그런데 적중하지 못한다면 기회가 없지 않습니까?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마지막 핫스팟 승부의 제일 목표는 항상 적중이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에 보면은 저도 실패했을 때 욕심을 좀 냈죠. 이성은 이건데, 논리는 이건데 배당 때문에 욕심을 내다가 실패한 게 더 많아요. 여러분들은 수도 없이 아마 그러실 수 있어요. 전문가인 저도 그러는데 예상을 바꿔버리는데, 자, 그러나 우리가 한번 오늘 어, 복기를 통해서 기억해 두자고요. 마지막 경주는 무조건 적중을 최우선 목표로 하자. 그 말씀 드리려고 오늘 이 방송 준비했습니다. 고맙습니다.